두메향기는 이천십오 년부터 운영되어 온 테마파크입니다. 국내 최초이자 최대 면적의 야생화와 산나물을 주제로 조성된 복합 휴양 공간으로 완만하면서 양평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뷰, 자작나무 오솔길을 따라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와 야간에는 화려한 조명으로 형형색색 수놓은 별빛 정원을 운영하던 테마파크입니다. 이런 매력적인 입지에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라는 타운하우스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목왕로 오백구십이 번 길 육십이 다시 오십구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고요. 총 오십칠 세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중목구조 주택을 기본으로 하여 자유설계 옵션 선택의 경우에 구조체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계획되었고요. 시행사는 영농조합법인 지랜드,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및 설계, 시공에는 저희 주식회사 홈포인트가 맡았습니다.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는 양평 타운하우스 중에 단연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교통, 교육, 관광이 모두 갖춰진 곳으로 차로 팔 분 거리에 양수역이 위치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중순 말 사이 개통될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이천이십삼 년으로 계획된 송파 양평 고속도로까지 검토되고 있어 서울과 수도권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 외에도 이 제이 순환 고속도로로 인해 양평 일대 전체에 많은 곳이 개발되고 있는 호재이기도 합니다. 자녀분들의 교육이 걱정돼서 망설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하지만 저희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팔 분 거리의 양수역을 중심으로 양수초중학교 그리고 양서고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양서고등학교 같은 경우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당연히 아시는 명문고등학교로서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전혀 걱정 없는 교육 조건입니다. 양평의 관광 명소 하면 딱 떠오르는 장소, 두물머리를 빼놓을 수 없겠죠. 두물머리부터 세미원, 다산생태공원 등 양평의 아름다운 관광 명소 또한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가 인접해 있고, 양수역 자전거길을 통한 남한강 라이딩을 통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만끽하며 건강한 취미생활까지 그 누구보다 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는 주변 환경뿐만 아니라 입주자 여러분들을 위한 프라이빗한 혜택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테마파크였던 곳인 만큼 두메향기의 사계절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삼만여 평에 달하는 단지 내 입주자 전용 산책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메향기의 자연을 느끼실 수 있는 혜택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두메향기의 탁 트인 view와 시원한 공기 속에서 즐기는 골프 어프로치 연습장, 두메향기의 전경을 바라보며 식사를 즐기는 전용 라운지, 그리고 입주민분들을 위해 제공하는 텃밭과 바비큐장까지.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는 합리적인 공유면적 계획으로 입주민 여러분들의 혜택을 최대한으로 높이고 실구매 공유면적은 십 퍼센트대로 최소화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혜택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집 잘 짓는 경험 많은 시공사 홈포인트는 이천오 년 주문주택 설계 시공을 시작으로 제주 가든코트, 흥덕 트리플힐스, 동백 트리플힐스, 죽전 가든코트 제이제이까지 타운하우스를 성공리에 진행해온 종합건설사입니다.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 프로젝트는 확실한 콘셉트로 오랜 기간 조성되어 온 테마파크에 지금까지의 타운하우스에서는 누리지 못했던 남다른 혜택까지 갖추고자 노력했습니다. 강한 구조력과 내진성을 자랑하는 중목구조주택으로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며 precut 방식의 고정밀 구조로 구조체 오차가 매우 적어 안정적인 방식으로 집을 짓고 있습니다. 오랜 경험의 단독주택 시공의 프라이드와 노하우, 그리고 본사 직영공사로 디테일과 시공 퀄리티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동종자재 대량 발주와 일괄 시공에 의한 관리비 절감 효과, 그리고 책임 케어 시스템으로 합리적인 가격과 에이에스를 책임지겠습니다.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는 A부터 H까지 총 여덟 개의 표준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십 평대부터 육십 평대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가족 구성원에 따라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넓게 만들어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집을 설계했습니다. 현재 저희 모델하우스는 한별이라는 H타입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한별은 가장 크고 밝은 별이라는 순수 우리말로 표준 모델 중 가장 넓고 고급스럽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넓은 void와 긴 복도 공간을 활용한 긴 서재 공간이 특징인 모델로 토지의 상황에 맞게 설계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면적을 축소하여 현재 모델하우스는 오십사 평형으로 지어졌습니다. 저희 가든코트 양평 in 두메향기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편성이 되어 있어서 예, 막연하게 이제 지어서 팔거나 아니면 맨땅만 파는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 최소 팔십삼 평부터 오백칠십여 평에 달하는 굉장히 다양한 토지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토지는 일억 육천대부터 최대 구억대가 넘는 땅까지 굉장히 면적이 다양합니다.
거기에 저희가 설정해 놓은 여덟 개의 표준 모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그 도면을 가지고 커스터마이징을 하여 그 선택한 땅에 짓는 방식이기 때문에 땅과 집을 합쳤을 때 총 가격으로 기준해서 말씀드리면 사억대 중후반대부터 정말 큰 집은 알 수가 없습니다. 땅값만 구억이 넘고 거기에 큰 규모의 집을 짓게 된다면 공사비가 어떻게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집을 짓기에는 충분한 여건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사억대 중후반부터 그 이상에 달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가든코트 양평인 두메향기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먼저 토지 계약과 건축 계약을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어, 이러는 이유는 저희가 이 단지에는 저희 홈포인트가 일괄로 네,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의 시공으로 인해서 단지의 전체적인 외관 컬러 컨셉이나 전체적인 느낌을 해치지 않고 어느 정도의 좀 통일성을 갖게 하고자 하는 것도 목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 만큼 여러분들께 단지가 완성이 됐을 때 최대한 좀 좋은 모양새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계약을 하고 난 이후에 토지대를 먼저 납입을 하고 건축인허가, 공사, 입주까지는 토지의 형태에 따라서 대략 한 십일 개월 정도가 평균적으로 소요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양평 인근에 이제 타운하우스를 좀 알아보셨다면 기간적으로 조금 더 어, 여기는 그래도 좀 더 오래 걸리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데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표준 모델에 대한 커스터마이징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토지 가격을 납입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저희 본사 설계팀과 같이 그 표준 평면을 약간 만져서 내가 원하는 공간으로의 연출이 가능해집니다. 예. 그 커스터마이징을 마치시는 이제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고민도 해보시고 자재도 한번 골라보시고 여러 가지 이제 내 입맛에 맞게끔 설정하는 게 가능한데요. A부터 H까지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신 그 모델은 전부 선택하신 토지에 저 거의 대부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선택해 보실 수 있고, 만약에 완전 순수한 나만의 집을 별도로 처음부터 계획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저희는 이제 자유설계 서비스까지도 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설계 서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두 파트의 이제 설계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 홈포인트의 자체 설계팀을 통한 예, 여러분들께서 수시로 소통하시고 항상 이제 관리를 받으셔서 시공까지 직접 관여를 할 수 있는 저희 홈포인트 직접 자유설계 상품도 있고요. 다양한 집 짓는 과정을 또 겪으실 수 있게끔 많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집을 고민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과연 집을 내가 잘 지을 수 있을까? 번거로움, 금융, 그리고 기존 살고 있는 집에 대한 문제, 세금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천오 년부터 단독주택을 지어오고 현재 다섯 번째 단지를 조성하고 있고요. 이전의 단지들도 성공적으로 지금 조성해서 어, 경험과 노하우가 확실한 저희 홈포인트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모든 걱정들을 편안하게 해결하실 수 있도록 모델하우스와 홈포인트 소속의 전문 상담사들이 여러분들께 최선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음 편안히 드시고 모델하우스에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